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트로트 열풍의 중심, 이찬원 씨가 씨스팡의 광고 모델로 선정된 지 1년이 되었습니다. 이찬원 씨의 팬들은 이 놀라운 소식에 열광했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인 비밀이 이제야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이찬원 씨의 씨스팡 모델 계약이 단순한 광고 계약이 아니라 그의 진정성과 신념이 담긴 선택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찬원 씨는 2023년 1월 2일부터 씨스팡의 광고 모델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가 선택한 제품은 관절 88로 건강을 지키는 제품이라는 점에서 이찬원 씨의 이미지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계약이 단순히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이 아니라 그의 커리어에 큰 전환점을 가져다 줄 중요한 결정이었다는 점에서 놀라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이찬원 씨는 처음 광고 모델 제안을 받았을 때 결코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인지, 그리고 팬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선택인지 심사숙고하며 고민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관절 88 제품을 직접 사용해본 후 그 효과를 확인하고 나서야 비로소 계약을 수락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이찬원 씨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광고 모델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팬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그의 선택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고 그가 왜 씨스팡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이찬원 씨가 씨스팡 광고 모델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언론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도전에 대해 열광하며 그를 적극적으로 지지했습니다. 역시 우리의 찬또배기 라며 그의 성공을 축하하는 메시지들이 쏟아졌고 씨스팡 제품에 대한 관심도 급증했습니다. 이찬원 씨가 선택한 제품이라면 믿고 사용할 수 있다는 팬들의 신뢰는 씨스팡의 매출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언론은 이찬원 씨의 광고 모델 계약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캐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매체들은 이찬원, 씨스팡 광고 모델 1년 계약에 숨겨진 이유는? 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다루며 그의 진정성과 신념을 강조했습니다. 이찬원 씨의 광고 모델 활동이 단순한 가수 활동을 넘어서 그의 인생의 중요한 변곡점을 만들어 주었다는 평가도 이어졌습니다. 이찬원 씨의 씨스팡 광고 모델 계약이 이토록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는 그의 이미지와 씨스팡의 브랜드 이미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이찬원 씨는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진심 어린 퍼포먼스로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의 진정성과 성실함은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진심으로 답변하는 모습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찬원 씨의 이미지가 씨스팡의 타겟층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젊은 층에게는 신선하고 활기찬 에너지를, 중장년층에게는 따뜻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전달하며 다양한 연령층에게 사랑받는 그의 모습은 씨스팡의 마케팅 전략과도 완벽하게 부합했습니다. 특히 이찬원 씨의 건강한 이미지와 긍정적인 에너지는 씨스팡 제품이 지향하는 건강하고 활기찬 라이프 스타일을 자연스럽게 연상시키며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이찬원 씨와 씨스팡의 만남은 단순한 광고 계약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의 씨스팡 광고 모델 계약은 그의 커리어에 중요한 전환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에 머무르지 않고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과 언론은 그의 진정성과 신념이 담긴 선택에 큰 찬사를 보내며 앞으로의 활약을 더욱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의 씨스팡 모델 계약 1년의 비밀이 밝혀진 지금 우리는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주목하게 됩니다. 그의 진정성과 성실함이 씨스팡과의 협업을 통해 어떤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지, 그리고 그의 커리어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도 이찬원 씨의 활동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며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기를 기대합니다. 이찬원 씨와 씨스팡의 만남이 단순한 광고 계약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사실이 밝혀진 지금 우리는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며 그의 진정성 있는 선택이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찬원 씨의 씨스팡 모델 계약에 대한 비밀이 밝혀지면서 국제적인 분석가들은 그의 탁월한 음악적 재능과 더불어 이번 계약이 가지는 깊은 의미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서 그의 음악적 기량과 인간적인 진정성을 바탕으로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국제적인 음악 전문가들은 이찬원 씨의 노래가 단순한 음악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의 음색은 따뜻하고 감성적이면서도 강렬한 감동을 주며 이는 단순히 음악적 테크닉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의 인격과 진정성이 녹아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찬원 씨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진심 어린 퍼포먼스는 그의 팬들과 깊은 감정적인 유대감을 형성하게 하고 이는 그가 씨스팡과 같은 브랜드와 협업할 때에도 동일하게 발휘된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찬원 씨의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은 그의 이미지가 건강과 신뢰를 상징하는 브랜드와 자연스럽게 어울리기 때문에 그만큼 높은 신뢰도를 얻을 수 있었던 이유로 꼽힙니다.
광고와 음악 활동 모두에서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은 팬들과 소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이는 단순한 연예인 모델이 아닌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분석가들은 지적합니다. 특히 그의 모델 계약이 단순한 비즈니스 계약이 아닌 그의 커리어의 중요한 이정표로 작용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 전문가들은 이찬원 씨의 진정성을 꼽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의 선택에 대해 신중하고 그 선택이 팬들에게 미칠 영향을 깊이 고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자세가 씨스팡 모델 계약에서도 여실히 드러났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역할을 넘어 팬들과 소비자들에게 신뢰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중요한 이유로 작용했습니다. 국제 분석가들은 또한 이찬원 씨의 탁월한 음악적 재능과 그가 가진 독보적인 매력이 씨스팡 브랜드 이미지와 완벽하게 일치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의 음악을 통해 전달되는 따뜻함과 인간미는 중장년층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이와 동시에 젊은 세대에게는 활기차고 신선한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씨스팡이 지향하는 건강하고 활기찬 이미지를 전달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었으며 이찬원 씨의 광고 모델 활동이 단순한 제품 홍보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된 이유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이찬원 씨의 진정성과 성실함은 광고주에게 큰 신뢰를 주었고 이는 그의 계약이 단순한 비즈니스 관계를 넘어선 동반자적인 관계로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로 분석됩니다. 그의 광고 모델 계약은 씨스팡의 마케팅 전략과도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며 이는 결과적으로 씨스팡의 매출과 브랜드 인지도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국제 전문가들은 이찬원 씨의 이번 광고 모델 활동이 그의 커리어에 있어서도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진정성과 신념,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은 앞으로도 그가 광고 모델로서 뿐만 아니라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들은 이찬원 씨가 씨스팡과의 협업을 통해 보여준 진정성 있는 모습이 앞으로 그가 만나는 모든 광고주와 브랜드에게 큰 교훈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찬원 씨가 보여준 진심 어린 모습과 팬들을 향한 신뢰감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이는 그가 지속적으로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국제적인 분석가들은 이찬원 씨의 씨스팡 모델 계약이 단순한 비즈니스 계약 이상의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평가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과 진정성, 그리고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이 앞으로 그의 커리어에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점에 대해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의 이번 계약이 그의 커리어에 어떤 새로운 장을 열어줄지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